다음은 입면도 작성입니다. 시트의 정면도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과 같이 view가 이동이 되셨으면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건 입면도를 선택한 후 view 활성화를 시키도록 합니다. 또한 작성된 입면도가 지하 1층까지 표기가 되므로 자르기 선의 영역을 선택하여 영역의 길이를 조절하여 지하 1층은 표기되지 않도록, 나타나지 않도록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 후 밑에 하단에 생기는 자르기 영역 표시를 선택하여 위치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작성되어 있는 해치에 대한 길이 조절입니다. 검은색, 녹색 바를 선택하시면 좌우의 길이 조절에 대한 화살표가 생성이 됩니다. 화살표를 양쪽으로 늘려주시면 대지를 표현하는 검은색 바가 늘어나게 됩니다. 지면에 대한 영역이 수정이 되었으면 다음은 재료 태그 입력입니다. 작업도구 모음의 주석, 문자를 선택을 한 후 재료를 입력합니다. 재료 입력이 끝나셨으면 시트의 크기와 비교를 하여 수정 탭을 사용하여 수정, 글씨 크기를 조절합니다. 그런 후 형식에 있는 지시선을 삽입합니다. 이런 방법으로 재료를 모두 기입하시면 됩니다. 화면과 같이 재료 입력이 모두 끝나셨으면 입면상에 표현을 해야 될 인접대지 경계선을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 상세선, 주석의 상세선을 선택합니다. 그런 후 인접대지 경계선을 선택합니다.
작업창에 경계선을 그려 넣은 후 다시 문자를 선택하여 인접대지 경계선이라 기입을 합니다. 경계선에 대한 기입이 완료가 되었으면 경계선을 선택하여 지시선을 삽입합니다. 만약 레벨의 헤드 부분이 다른 쪽에 필요하실 경우 레벨을 선택하여 비어진 체크창에 체크를 해주시면 그 위치에 헤드가 삽입이 되니 유용하게 필요에 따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로써 입면도 구성도 모두 끝났습니다. 다음은 입면도 작성입니다. 시트의 정면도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과 같이 view가 이동이 되셨으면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건 입면도를 선택한 후 view 활성화를 시키도록 합니다. 또한 작성된 입면도가 지하 1층까지 표기가 되므로 자르기 선의 영역을 선택하여 영역의 길이를 조절하여 지하 1층은 표기되지 않도록, 나타나지 않도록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 후 밑에 하단에 생기는 자르기 영역 표시를 선택하여 위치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작성되어 있는 해치에 대한 길이 조절입니다. 검은색 녹색 바를 선택하시면 좌우의 길이 조절에 대한 화살표가 생성이 됩니다. 화살표를 양쪽으로 늘려주시면 대지를 표현하는 검은색 바가 늘어나게 됩니다.
지면에 대한 영역이 수정이 되셨으면 다음은 재료 태그 입력입니다. 작업도구 모음의 주석, 문자를 선택을 한 후 재료를 입력합니다. 재료 입력이 끝나셨으면 시트의 크기와 비교를 하여 수정 탭을 사용하여 수정, 글씨 크기를 조절합니다. 그런 후 형식에 있는 지시선을 삽입합니다. 이런 방법으로 재료를 모두 기입하시면 됩니다. 화면과 같이 재료 입력이 모두 끝나셨으면 입면상에 표현을 해야 될 인접대지 경계선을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 상세선, 주석의 상세선을 선택합니다. 그런 후 인접대지 경계선을 선택합니다. 작업창에 경계선을 그려 넣은 후 다시 문자를 선택하여 인접대지 경계선이라 기입을 합니다. 경계선에 대한 기입이 완료가 되었으면 경계선을 선택하여 지시선을 삽입합니다. 만약 레벨의 헤드 부분이 다른 쪽에 필요하실 경우 레벨을 선택하여 비어진 체크창에 체크를 해주시면 그 위치에 헤드가 삽입이 되니 유용하게 필요에 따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로써 입면도 구성도 모두 끝났습니다.